네, 반갑습니다. 코인벤츠TV입니다. 오늘의 코인 추천 바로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관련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비트코인 현재 상황, 차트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코인이든 주식이든 불변의 법칙이 하나 있죠. 바로 상승 이후에는 반드시 조정이 나온다. 비트코인도 보시면 상승 이후 조정, 상승 이후 조정, 또 상승 이후 조정이 나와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줬지만 아직 조정 단계가 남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목균형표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목균형표로도 한번 보시면 요 기준선, 이 기준선 보는 방법 간단하게 안내 한번 드릴 텐데, 이 기준선은 현재 주가를 26일 전으로 표시해 놓은 선입니다. 보통 이 기준선은 추세 전환, 즉 매수 타점 잡을 때 사용을 하는데, 주가가 이 기준선 이렇게 위에 안착이 되어 있다면 추세 전환, 즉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요 주가가 기준선 한참 아래 위치해 있죠? 아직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다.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 이 기준선이 위에 주가가 안착이 되어준다면 그때가 즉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 타이밍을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저희 VIP 정보방에서 더 자세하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하단 댓글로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면 무료 정보방 입장 바로 한번 좀 도와드리겠습니다.